동아 가운데서 한 번만 봐줘. 상진이 형! 심판 한 번만 봐줘. 감사합니다. 쏘리 쏘리. 네. 조심 조심. 심판 콜. 심판 콜 심판 콜. 나이스 리.
잘 맞추네.
나이스.
<laughs> 귀여워. 꽃, 꽃돼지 같아. <laughs> 귀여워.
저, 저 풀스하는 것 같아.
어?
지금 엔비에이 풀스하는 것 같아. 자세가 그 지금 게임기 너, 너.
누구, 누구? 아, 나?
응.
아, 아, 자세가.
조정하고 있는 것 같아.
그러네.
아, 그래도 뭐 비슷비슷하네. 첫 경기가 좀 <laughs> 처참했는데.
아, 처참했어. 턴오버가
예! 형이 나이스! <laughs> 야! 하나씩 하나씩!
일 경기에 서로 턴오버가 너무 많았어.
음.
그치?
너네 팀이 좀 더 잘 맞았어.
그것도 그렇고 턴오버가, 턴오버가 너무 많았어. 우리도 그렇지만.
그 팀 밸런스는 괜찮은 것 같은데, 서로.
어, 밸런스는 괜찮았어. 픽, 픽은 잘했어, 너하고 나하고.
뭔가 그날 커, 그러니까 좀 아까 커, 커, 그, 안 맞았어, 살짝 우리 팀.
응.
나이스, 나이스!
근데 픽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됐거든.
아무래도 선픽이, 선픽이 좀 좋지.
음. 후pick, 아, 선pick하고 나서 다 그냥 내 계획대로 돼가지고 경기 진행 내용도 그러고.
선픽이 좋아.
아, 선픽이 좋긴 하더라, 확실히.
선픽이 원하는 사람 한 명 뽑고, 그 다음에 이, 삼 순위 뭐 두 명 빠지면도, 빠져도 바로 그 다음 순위 뽑을 수 있는데, 나는 앞에서 원, 내가 뽑으려는 일 순위들이 다 나가니까.
예. 맞아, 맞아. 음. 나는 너가 일 픽으로 했던 사람 절대 안 뽑아. 내가 선픽이어도.
<laughs> 왜?
절대 안 뽑아. 그 두 명 절대 안 뽑아.
자기 맞는 스타일이 있으니까.
어, 어. 너는 그 스타일인 거지. 난 내 스타일은 아니거든.
확실한 거 있어. 주영이 형은 누구나 선픽이야.
아,
주영이 형은 선픽 하려고 했었는데.
그래? 내가 일 픽을 두 명이구나?
그래도 재밌어 지금.
아우, 까비!
지금 여기 여기가 재밌어 그래도.
어. 나 드래프트 진짜 일 년 만에 하는 거 같아. 드래프트 진짜 일 년 만에. 나 여기 가입한 지 한 이 년은 돼가는데 드래프트 두 번밖에 안 해봤거든.
음. 나도 나도 두 번째야.
아, 진짜? 예전, 어, 옛날에 평기 형이랑만 했거든.
아니, 뭐, 맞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.
근데 평기 형이 이제 없으니까.
아니, 어쨌든 이 포지션이 맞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
맞아. 너하고 나만 맨날 이렇게 매치업 되니까.
그때 전에는 난 종욱이랑 한번 했었고.
아, 진짜?
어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한 이 쿼터 더 할 수 있겠는데? 뭐야? 들었어?
형, 형, 원, 형 원샷 바스켓이에요? 바스켓이에요.
쓰리 에어볼.
아, 예, 예, 예. 아, 언제 역전 당했대?
민수 형이 삼 점 넣었잖아.
아, 요번에 너네 팀이 지금 야투가 잘 들어가.
어, 야투 되게 잘 들어가 우리 지금. 이것조차도 내 계획대로야. <laughs> 전부 다 지금 계획대로 되고 있어.
내가 느끼기엔 너네가 지금 인사이드가 강해.
인사이드. 아.
민규나 교원이가 잘 비벼주는 스타일이잖아.
음. 어, 맞아, 맞아. 악발이, 악발이.
그래서 어.
거기에 이제 민수 형까지 첨가하면 진짜 완전 계획대로.
천천히 천천히.
현우 뒷모습 너무 귀여워. <laughs> 일 분! 그렇지!
얼마 차이 안 나.
십삼 점.
아까보다 얼마 안 나.
삼 쿼터에서 역전당했네.
어, 삼 쿼터 이렇게. 아, 더블
나이스!
저거 한 더블 아니야?
아니야. gather로 잡잖아.
아, 궤도야 저거?
공,
궤도 스텝이야? <laughs> 오케이. 저거 많이 하더라고.
그러니까 잡을 때 형이 뜨잖아. 잡기 직전에.
응.
잡고 잡으면서 떨어지잖아.
아, 그렇게 했어?
어. 그러니까 gather로 공을 가지면서 두 발 뚝 떨어지는 거야.
Shot clock 껐습니다.
점. 십 점 차, 십 점 차.
십 점, 딱 십 점. 오 초!
던져야 돼, 던져야 돼, 던져야 돼. 들었어.